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환불해드립니다. 고객 만족 백 퍼센트 보장을 원칙으로 이른바 아무따 환불 정책을 고수하고 있는 코스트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불은커녕 S급 평점으로 구매가 쇄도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어쩌다 할인이라도 하는 날에는 바로 매대가 텅텅. 그게 과연 어떤 제품들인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 멀리 춘천까지 갈 필요도, 재료 잔뜩 사다가 열심히 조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양념부터 부재료까지 한 번에 끝내는 편리함에 잡내 없이 깔끔하고 칼칼한 맛이 일품인 코스트코 닭갈비. 지금 한 팩당 무려 사천팔백 원 할인 중이라 그야말로 꿀단지 같은 찬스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국내산 닭고기, 그것도 고소하고 부드러운 다리살만 쓴 데다가 고구마, 밀떡, 깻잎, 대파까지 아주 알찬 구성인데요. 거기다 할인가 기준 백 그램당 천삼백 원대라는 어마무시한 가성비. 보기엔 시뻘건 양념이지만 너무 맵지 않고 달달해서 어른아이 모두 좋아하는 코스트코 대표 먹거리입니다. 특히 조리가 간편해서 저는 정말 자주 담아오게 되는데요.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먹을 양만 올려주고 그대로 볶아주면 됩니다. 저는 보통 한 번에 오백 그램 정도 조리하는데 이거 성인들이 먹기 딱 좋은 양이더라고요. 닭고기와 나머지 재료들을 잘 볶아주다가 청양고추와 후추를 넣어주면 칼칼한 맛을 더해줘서 어른들 입맛에는 더 찰떡입니다. 자, 완성된 닭갈비. 매콤 고소한 향기가 집안 가득 확 퍼지는데요. 참깨까지 솔솔 뿌려주면 오늘 저녁 메뉴 뚝딱입니다. 매콤달달한 양념 베이스라 약간 떡볶이 같은 느낌인데 그렇다고 엽떡처럼 톡 쏘는 매운맛이 아니라 은은히 고소한 그런 느낌. 게다가 부드러운 다리살은 조금 식어도 여전히 촉촉하더라고요. 양배추와 함께 슥 한입 해주면 밥 두 공기도 거뜬한 이 코스트코 닭갈비. 이탈리아 깊은 풍미를 담은 이 발사믹 식초는 그 맛은 물론 요리 품격까지 끌어올려주는 감칠맛 폭발의 소스입니다. 진한 포도 원액을 오크통에서 천천히 숙성해 만들어지는데 신맛보다는 이 은은한 단맛과 그윽한 향이 특징이에요. 이거 한 방울만 더해도 샐러드, 스테이크, 치즈, 과일까지 거의 모든 요리의 풍미가 달라집니다. 가격 대비 용량이 많아서 가성비도 뛰어나고 거기다 품질까지 좋으니까 아마 코코 회원분들은 집에 무조건 한 병씩은 있다고 보면 될 겁니다. 밤에 야식이 막 땡기는데 몸에 안 좋은 배달 음식은 피하고 싶고 뜨거운 불 앞에서 조리는 더더욱 싫다면 이 려강 부추 편육이 딱 냉장고에 필요한 순간입니다. 맛과 건강을 다 잡은 고기 한 상이 간단히 뚝딱 나오는 마성의 먹거리. 에이, 그냥 평범한 편육 아니냐고요? 아니죠. 괜히 코스트코 고객 후기 S급 제품이겠어요? 국내산 돼지고기, 순수 머릿고기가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 저렴한 편육과는 차원이 다른 맛이 납니다. 거기다 국내산 부추가 쏙쏙 박혀 있어서 잡내까지 싹 잡아냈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고기 잡내에 예민하신 저희 어머니도 이건 꽤 잘 드시더라고요. 따로 조리할 필요 전혀 없이 한 팩 딱 뜯어서 적당한 굵기로 썰어내면 그걸로 끝! 야들야들하고 촉촉한 이 편육, 딱 봐도 쫀득하니 너무 맛있어 보이죠? 접시에 담아내면 더도 덜도 않고 딱 이 분 만에 야식 한 상이 완성! 의외로 간이 세지 않은 편이라 신김치랑의 조합이 정말 찰떡이고요. 혹시 진짜 제대로 먹부림 좀 하고 싶은 날에는 이렇게 쫄면에 올려 샤샥 먹어주면 진짜 꿀맛 제대로 터집니다. 오늘도 코스트코에는 시식코너 덕분에 고소한 고기 냄새가 한가득인 줄 알았는데 이거 고기가 아니래요. 고기를 쓰지 않고 두부, 양배추, 양파, 부추, 당면으로 고기가 가득 들은 만두 맛을 그대로 재현했는데요. 냄새만 그런 거 아닌가 싶어서 제가 시식까지 했는데 눈 감고 먹으면 진짜 고기만두 이만 퍼센트, 맛과 건강 모두 챙기는 인기 먹템이라 이렇게 할인할 때 딱 담아와야겠더라고요. 귀신같이 한 달이면 딱 없어져서 이 정도면 코스트코 시계가 아닐까 싶은 그런 아이템. 고국으로 돌아가는 외국인 친구가 가장 아쉬워했던 무적의 K-food. 네, 바로바로 이 씨앗젓입니다. 밥을 도둑질하다 못해 털어가려고 작정한 건가 싶은 그런 제품. 오징어젓과 낙지젓의 감칠맛에 청어알의 톡톡한 식감, 거기다 씨앗의 고소함까지 더해진 미친 조합인데요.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이 녀석. 냉장고에 꼭 담아둬야 든든합니다. 솔직히 다른 거 하나 필요 없이 이 씨앗젓만 있어도 온 가족이 밥 두 그릇씩은 먹을 수 있거든요. 이게 또 좋은 점이 그렇게 짜지 않다는 건데요. 한 숟갈 푹 떠서 밥 위로 올려주고 쓱쓱 비벼주고 그 위로 들기름 한번 쓱 돌려주면 야, 오마카세 부럽지 않은 황금밥상이 완성됩니다. 거기다 혹시 집에 남는 김까지 있다? 야, 그날은 밥솥 거덜나는 거죠. 가끔 주변에서 코스트코를 처음 간다며 저한테 치즈 추천을 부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치즈라는 게 워낙 취향을 많이 타다 보니까 은근히 추천이 쉽지 않거든요. 근데 딱 하나만 추천해야 한다면, 그리고 딱 하나만 우리 집에 쟁여둬야 한다면 저는 무조건 이 벨지오이오소 모짜렐라 스낵킹 치즈를 꼽습니다. 총 스물네 팩이 들어있고 유통기한도 은근히 긴 편이라 여러 용도로 요긴하게 쓰게 되는데요. 특히 이 제품 맛도 맛이지만 소분할 필요가 없다는 엄청난 장점도 있습니다. 은근히 큼지막한 모짜렐라가 세 알 단위로 포장되어 있어서 요리마다 또 취향마다 꺼내 쓰기도 딱 좋습니다. 짠맛이 거의 없고 우유의 고소함과 쫄깃한 식감이 포인트인 치즈인데요. 저는 요리 중에 넣기보다는 완성된 파스타에 얹어서 풍미와 비주얼을 살려주거나 아니면 샐러드나 카프레제로 즐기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와인 안주로도 기가 막힙니다. 아주.
코스트코에서 한우 소불고기보다 먼저 동난다는 바로 이 호주산 양념 소불고기. 척아이롤 부위라서 육질이 부드러운 데다가 이게 배랑 키위로 양념을 했다고 하던데요. 그래서 그런가 달짝지근한 불고기 좋아하시면 이거만한 밥 반찬이 없습니다. 양도 꽤 많은 편이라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뒀다가 불고기 땡길 때 야채 넣고 볶아주면 바로 저녁 준비 끝! 저희 집은 이 제품만 식탁에 올리면 반찬 투정하는 가족이 단 한 명도 없더라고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육즙 폭발 소세지, 국산 돼지고기로 만들어진 데다가 인공색소, 향신료, 보존료 없이 제조된 무첨가 제품이라 더더욱 찾게 되는데 거기다 오늘은 할인까지 하네요. 큼지막한 소세지가 무려 여덟 개나 들어있는데요. 잘 달궈진 후라이팬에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만 주면 집안 가득 고소한 냄새가 퍼집니다. 소세지 특유의 향이 없고 오히려 짭조름한 햄 같은 맛이라 활용하기도 좋은데요. 구워서 그냥 핫바처럼 먹기도 하고 파스타에 토핑으로 얹기도 하는데 이거 볶음밥에 올려 먹으면 또 그렇게 맛있더라니까요. 아니, 집에 벌써 토마토가 떨어졌더라고요. 이 체리토마토만 사두면 냉장고 여는 사람마다 한두 개씩 주워 먹어서 정작 제가 먹으러 가면 꼭 없더라니까요. 스테비아 토마토도 아닌 것이 당도가 높아서 자꾸만 손이 가고 아삭한 식감 때문에 더 신선하게 느껴지는 이 체리토마토도 꼭 사두는 편입니다. 오늘 먹킷리스트에서는 가격과 만족도 S급 평점으로 환불이 아예 없다는 코스트코 먹거리 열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먹킷리스트에 여러가지 추천 먹거리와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